안녕하세요. 장터목티비입니다. 오늘은 영웅님의 T조 계약 종료와 함께 새롭게 공개된 사진으로 난리난 이유, 그리고 숨겨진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T조와의 계약 종료 이후에 영웅님의 영상과 사진이 업로드되고 있어 행복한 요즘입니다. 그 중에서 단연 많은 분들을 감탄하게 한 사진이 있었는데요. 바로 영웅님의 인스타그램 바뀐 프로필 사진과 물고기 뮤직의 홈페이지의 사진이었습니다. 영웅님의 사진이 공개되고 빠른 시간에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에 퍼져나갔는데요. 난리가 난 이유는 단연 영웅님의 멋지고 화려한 비주얼 때문이었습니다. 팬이 아닌 다양한 분들에게도 탄성을 자아냈기에 큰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오피셜 인스타그램 홈페이지가 새단장되었는데요. 이에 대한 관심도 그만큼 컸던 것 같습니다. 이를 두고 추측하기로는 영웅님의 소속사에서 앞으로 활동에 진심으로 임하는 각오가 보이는 듯해서 좋았다는 반응, 그리고 그간 하지 못했던 단독 활동이 기대가 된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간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등을 통해서 업로드 횟수가 줄어서 다소 걱정하기도 하고 그리움을 많이 나타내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적극적인 모습이라면 환영한다는 의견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제껏 보여주었던 예능, 광고, 무대와 팬들과의 소통은 더욱 다양하고 범위를 넓혀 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팬미팅과 단독 콘서트는 모든 영웅시대 분들의 오랜 꿈이자 현실이 될 행복입니다. 멋진 사진 그리고 앞으로의 영웅님과 관련한 숨겨진 의미를 되짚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T조와의 계약이 종료되고 영웅님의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요. 인스타그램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올라온 사진을 보고 더욱더 그 마음이 커졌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영웅님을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그 다음 영웅시대 공식 팬카페에 가입해보세요. 좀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소식, 행복한 이야기 많이 나누려고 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상에 위치한 내 가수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휴식 같은 채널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장터목티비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